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경할머니 여러분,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출간 기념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연중 매년 오월, 유월쯤에 어, 미래시나리오 시리즈를 다른 산업 전문가, 또 기술 전문가, 정책 전문가와 함께 아, 출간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도 미래시나리오 이공이이를 냈을 때 제가 아, 기준금리 이천이십일 년에 계속 유지될 것이다. 원자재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세계 경제, 국내 경제가 제자리로 성큼성큼 돌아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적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미래시나리오 이공이이 백신 작동 이후의 세계는 또 어떻게 전개될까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 그 질문이 인플레이션, 자산버블, 그리고 기준금리 다시 인상하는가, 이 질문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출간 기념으로 이 책이 나왔으니까 책의 내용 일부를, 특히 기준금리 인상할까, 인플레이션 어떻게 전개되는가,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 이런 이야기를 가볍게 좀 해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실 텐데, 인플레이션은 말 그대로 물가 상승이죠. 물가 상승. 물가가 바람직한 목표 물가보다 높게 유지될 때, 상당히 적정한 물가가 있고 너무 낮은 물가가 있고 너무 높은 물가가 있는데, 인플레이션이란 표현은 적정 물가 상승률 이상의 높은 물가 상승률이다. 물가 상승세가 너무 어, 빠르다. 이럴 때 물가 어, 인상을 가지고 이제 어, 인플레이션이라고 할 텐데, 다시 말하면 물건의 가격이 너무 높게 형성될 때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물건을 뭐를 주고 삽니까? 돈을 주고 물건을 사죠. 그러면 상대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물건의 가치가 높게 형성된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돈의 가치가 빠르게 떨어진다라는 것을 뜻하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라는 말은 물가의 고공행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정리하겠는데, 돈의 가치의 급격한 하락, 이것을 동시에 의미하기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인플레이션이 왜 옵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요국의 정책 금리가 이천이십 년 한때 코로나십구 충격을 딛고 일어서기 위해서 금리를 인하하고 뭐 추경을 편성하고, 우리나라도 그랬죠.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고, 이런 과정에서 돈의 가치가 순식간에 떨어졌다. 그러면서 자산 가치가 올라가고 물가가 이제 상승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제 물가가 너무 높게 형성되면 적정 물가 수준으로 맞추기 위해서 금리를 또 인상해야 될 것이 아니냐. 많은 일반인들이 향후 일 년에는, 일 년 후에는 금리를 인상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제 미국의 기대 인플레이션 추이를 봐도 어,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이렇게 높게 형성될 것을 보면 앞으로 어, 미국 같은 경우도 물가가 높게 형성될 것이다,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물가 상승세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는 그 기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물가는 왜 상승할까라는 다소 교과서적인 질문에 대해서 어, 교과서적으로 좀 답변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가 상승은 물건의 가격이 상승하는 것인데, 그죠? 물건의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는 첫 번째 이유가 demand pull, 다시 말하면 수요가 늘어나서, 수요가 늘어나다 보면 공급이라는 것 자체가 희소성의 원칙에 기초해서 유한한데 그걸 찾는 사람들은 많다 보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Demand pull이죠. 이것이 작용했는가? 작용했죠. 두 번째, cost push. 여기서 보시면 어, 헬륨을 넣은 풍선을 판매하는데 헬륨 가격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헬륨을 넣은 풍선 가격도 올라가지 않겠느냐. 원자재 가격의 상승이죠. 그러니까 비용이 상승하다 보니 당연히 완제품의 가격도 상승하는 것이다. 우리나라로 치면 수입 물가나 제조 물가 이런 것들이 상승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비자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 이것도 작용을 했겠죠. 다음, 빌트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제품의 가격들이 상승하다 보면 그러면 우리 노동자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물건 가격이 막 상승해요. 그러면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삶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임금도 상승해야 되겠죠. 그런 사회 구조적인 변화도 함께 맞물릴 때 인플레이션이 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물가가 상승하는 그 이유는 이렇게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전개되는데 지금의 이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십구 충격 이후에 또 백신 작동 이후의 모습, 이런 모습 관점에서 인플레이션은 왜 오는지 몇 가지 요인들을 제가 여러분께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요인은 앞에 계속 강조해 드렸듯이 그냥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다 이거죠. 물건은 돈 주고 사는 것인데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물건 가치가 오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쉽다고 생각합니다. 주요국들의 정책금리 추이를 보십시오. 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유로존, 일본, 영국, 중국 할 것 없이 그 국가들은 자국의 역사상 가장 낮은 기준금리를 아, 도입했습니다. 그죠? 이뿐만 아니라 무제한 양적 완화나 통화스왑 체결이나 뭐 추경이나 대규모 재정정책 편성이나 이런 것들이 헬리콥터 머니에 비유될 만큼 시중에 돈을 많이 뿌리는 모습이었던 거예요. 실제 통화량 증가율 보십시오. 엠투 증가율인데 유동성이 많이 공급이 됐던 거죠. 금리 인하뿐만 아니라 시중에 돈을 많이 푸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돈의 가치가 어떻게 됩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죠. 금리가 떨어지고 유동성이 많이 공급되니까 돈의 가치는 순식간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과정에서 나타나는 상대적인 물건 가치의 상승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첫 번째 요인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세계 경기의 회복입니다. 세계 경기가 중국, 미국, 인도 대표적인 예지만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천이십 년 일, 이 분기 정도에 가장 큰 경제 충격을 경험했고 그 이후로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매우 뚜렷한 회복세로 진전되어 가고 있다. 백신의 보급과 함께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큰 폭으로 개선되면서 경제가 실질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경제가 회복된다는 얘기는 소비가 활성화된다는 뜻이고, 경기가 회복된다는 얘기는 기업들의 투자가 진작된다는 얘기죠. 우리나라 기업들의 해외 수출이 많이 늘어난다는 뜻이죠. 이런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 다양한 원자재, 완제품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경기가 회복되면 다시 말하면 완제품 수요가 늘어난다는 뜻인데, 자동차 하나의 전체 비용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원자재입니다. 뭐 철강이나 고무나 플라스틱이나 다양한 원자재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뭐 스마트폰 하나가 수요가 많이 늘어난다. 그럼 스마트폰이 이천이십 년에는 안 팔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많이 판매가 된다. 이런 얘기는 그 스마트폰 하나에 들어가는 수많은 원자재 가격이 같이 상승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보시는 것처럼 원자재 가격이 뚜렷하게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제가 이미 여러 차례 어, 원자재 가격 슈퍼사이클이냐 여부를 진단하는 챕터에서 그런 경제 읽어주는 남자 편에서 집중적으로 다뤘기 때문에 제가 깊게 이야기를 하진 않겠습니다. 원자재 가격의 상승이 아, 완제품 가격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겠다. 우리나라로 치면 당연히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그게 제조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그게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진다. 그러다 보면 전반적인 물가 상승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인플레이션의 요인은 바로 이러합니다. 네 번째, 이 이천이십일 년에 두드러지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바로 각국의 환경 규제를 강화하기 위한 노력들, 그린 뉴딜 사업을 추진하는 그런 노력들, 탄소 중립을 선언한다든가 이런 이야기는 제가 집중적으로 또 어, 지난 편에 해드렸죠.
아, 그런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된 아, 액션이 집중되다 보니까 기업들의 경우에는 특히 그 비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탄소 중립편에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다뤄드렸지만 탄소 배출권을 거래를 해야 돼요. 지금 탄소 배출을 줄여나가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탄소 배출 허용량이 있다면 초과 배출하는 그런 기업들은 탄소 배출을 감소한, 감축한 기업들로부터 탄소 배출권을 구매해야 돼요. 탄소를 배출할 수 있는 권리 자체를 돈 주고 사야 됩니다. 그 탄소 배출권 거래 가격이 이유 같은 경우 이렇게 높게 치솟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상승세를 유지할 것이다. 제가 탄소 중립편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네. 이런 것들은 당연히 비용이 상승하니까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듯이 기업의 비용이 상승하다 보니까 그 비용을 가격 전가 영향을 가져갈 수 있는, 다시 말하면 비용이 증가했다고 가격을 전가시킬 수 있는 완제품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기업이 있는가 하면 가격을 전가시킬 수 없는 기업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쌀 가격이 오릅니다. 그러면 식당 아줌마는 바로 쌀 가격 올랐다고 뭐 국밥 가격을 바로 올릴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잖아요. 메뉴 가격은 조금 상대적으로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움직일 수 없습니다. 탄력적이지 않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빨리빨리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빨리빨리 탄력적으로 가격을 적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기업들이 있는데 그런 산업을 중심으로 그런 기업들이 중점이 돼서 탄소 배출권의 그 비용이 증가한 것을 완제품 가격에 반영하는 그런 과정에서도 당연히 이 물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가 상승세가 인플레이션이 왔는데 사실은 이 네 가지 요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저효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이라는 그 지표 자체는 중요합니다. 사백육십여 가지 품목의 가중평균적인, 가중평균의 물가 변동폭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물가 상승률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달 물가 상승률은 이천이십 년 오월달 물가와 비교한 거예요. 이천이십 년 오월달 이 제품의 가격에 비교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달에는 이 제품이 얼마나 상승했는지 그것을 사백육십여 가지 품목을 가중평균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과 비교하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 비교하는 대상 기간이 언제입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오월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물가 상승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이 중장기적인 현상인가를 진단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을 제가 진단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충분한 건 아니고 몇 개 기관에서 진단한 것들을 제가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먼저 한국은행이 단기 물가 상승률 추이를 보여줬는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 오월 달 처음으로 물가 상승률이 목표 물가죠. 이 퍼센트를 초과했어요. 우리나라의 목표 물가가 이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를 초과한 게 사, 오월 달 들어서예요. 근데 이천이십 년 사월, 오월을 보시면 마이너스 물가 상승률이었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국제유가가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를 기록하고 그런 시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비교 시점이 이천이십 년 사월, 오월이기 때문에 그때 마이너스 물가였기 때문에 그냥 엄청나게 물가가 가격이 높게 형성되지 않다 하더라도 그때와 비교하면 무조건 높은 거예요. 기저효과에 따른 물가 상승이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까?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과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도 이런 높은 물가 상승률을 유지할까? 그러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한국은행이 지난 오월 이십칠일인가요? 한국은행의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경제전망 보고서가 발표가 됐지 않았습니까? 한국은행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물가 상승률 전망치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일 점 팔 퍼센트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사, 오월 달의 물가 상승률이 나름 이 퍼센트를 초과해서 인플레이션이 우려된다라고 언론에서 이렇게 강조하고 그걸 가지고 금리 인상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좀 집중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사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의 물가 상승률을 다시 생각해 본다면 이제 오, 유월 정도를 지나서 보면 비교년, 비교 시점이 칠, 팔, 구월 정도가 된다면 다시 꼬꾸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한 해 동안에 십이 개월의 평균 물가 상승률은 일 점 팔 퍼센트가 될 것이다 라고 한국은행이 전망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특히 다시 일 점 사 퍼센트로 어, 다시 내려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물가 상승률 이 레벨 자체는 한국은행이 바라보는 목표 물가 이 퍼센트를 밑돌고 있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이라는 지표만 봤을 때 기준금리를 인상할 만한 동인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하는 여러 요인들이 있을 겁니다. 그 수많은 요인 중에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이 가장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할 텐데, 인플레이션이라는 요인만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 내에 혹은 이천이십이 년에 기준금리를 인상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물가 상승률 레벨 자체가 레벨 다운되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디플레이션이 우려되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고, 코로나십구 충격에 따른 그 영향으로 일시적으로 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인 것이지, 중장기적으로 고물가가 아니라 아직도 저물가가 우려되는 상황인 것이다. 일시적으로 물가가 이 퍼센트를 초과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정확한 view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세계 물가는 어떨까? 어, 아이엠에프의 사월달 World Economic Outlook 보고서에서 보면 물가 상승률이 선진국의 경우 이천삼 년에서 이천십이 년 평균 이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목표 물가도 이 퍼센트지만 선진국의 목표 물가, 미국을 비롯한 유로존 그런 주요국들의 목표 물가가 이 퍼센트예요. 근데 이천십삼 년부터 줄곧 이 퍼센트가 안 됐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영 점 칠 퍼센트로 떨어졌죠. 코로나십구 충격 때문인 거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의 전망치가 일 점 육, 일 점 칠이에요. 이 퍼센트가 여전히 안 되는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그리고 장기 전망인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보면 물가가 그렇게 뚜렷하게 치솟지는 않을 것이다. 이 퍼센트 언더에 있을 것이다. 저물가 상황인 것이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 때문에 미국이 금리를 인상한다. 이것은 인플레이션 때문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겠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아니라는 거죠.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인 거고, 그리고 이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은 디플레이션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그래도 물가가 적정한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는 착한 인플레이션이다. 리플레이션이라는 표현을 쓰죠. 착한 인플레이션이다. 그래서, 그래서 인플레이션 현상 때문에, 이 일시적인 현상 때문에 금리를 인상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미 제롬 파월이, 제가 경제 읽어주는 남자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티, 평균 물가 상승률, 그러니까 평균 물가 상승률 목표치에 기초해서, 그러니까 일시적인 물가 상승률 사, 오, 유월 달에 물가 상승률이 높게 형성된다고, 그래서 기준금리 인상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일 년 혹은 이 년 정도의 평균, 평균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금리를 결정할 것이다. 중장기 평균 물가 상승률을 고려할 것이다. 중장기 평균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다면 일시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뭐 몇 개월 동안은 높은 물가 상승률을 보일 것 같지만 평균적으로는 그렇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을 고려해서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논의하고 있는 여러 이야기들은 인플레이션은 단기적인 인플레이션인 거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기보다는 자산버블의 문제인 것이지 이것을 인플레이션과 혼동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기준금리 인상 시점은 오긴 오겠죠. 이천이십이 년이나 해서 오지 않겠습니까? 언젠가는. 그리고 당분간은 이제 오, 오지 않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 물론 이천이십일 년 연내에 테이퍼링이라는 것이 시작될 수는 있겠습니다. 이렇게 강한 완화적 통화적 그 스탠스에서, 통화정책의 스탠스에서 조금, 어, 힘을 빼는, 어, 완화적 통화정책의 스탠스가 유지되지만 힘을 조금씩 빼는 그런 모습들은 보일 것으로, 어, 생각되고 있지만, 기준금리를 이천이십일 년 내에, 어, 인상하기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이천이십이 년에 도 어느 정도 동결을 유지하지 않을까. 뭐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인하하고 결정하는 그 근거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세계 경제 불균형 회복이라든가 고용 없는 회복이라든가 이런 말씀 계속 드렸죠. 그런 말씀 드렸기 때문에 그런 것에 기초해서 기준금리 의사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물가라는 면에서, 인플레이션이라는 면에서 금리를 인상할까? 아직 그렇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언론에서 어, 인플레이션 얘기, 자산버블 얘기 많이 있지만 아, 그런 것들을 좀 혼동하지 않고 객관적인 잣대로 정말 인플레이션 맞는가? 그러면 기준금리 인상할 때가 정말 온 건가? 라는 것을 판단하시는 그런 잣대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